토요일 7경주 국산 4등급 1600m 편성입니다. 지금 선두권에 나설 수 있는 말들이 있는 가운데 선취입 전개를 펼칠 수 있고 뚜렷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플라잉 스타입니다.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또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한 모습을 보여왔었죠. 이번 1600m에서 앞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이 지금 강남 불청객, 그리고 주몽천하, 여기에 제이모션, 그리고 플라잉스타, 이 정도 말들이 앞선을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플라잉스타가 욕심을 낸다면 선행도 나설 수 있는 그런 흐름이죠. 오히려 따라가는 전개보다는 좀 게이트가 안쪽이라면 선행에 나서는 게 좀 더 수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3세 암말로서 7전 1승 2착 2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5등급 1300m 편성에서 2착을 하면서 승군을 했죠. 그리고 4등급 승군전은 직전 1월 달에 이제 승군전을 1400m에서 치렀는데, 그전에는 농협중앙 회장배, 그리고 과천시장배 대상경주에 출전하면서 그래도 강한 상대들 틈에서 착순권 성적을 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순발력이 워낙 좋고요. 사실 지난 10월 경주에서는 우승도 가능했던 경주였는데 좀 문성혁 기수가 이제 약간 방심패를 하면서 이제 정지를 좀 많이 먹었던 이제 경주였죠. 그만큼 말의 능력은 이제 상당히 좋고, 그만큼 혈통 기대치가 높습니다. 부산에서 1군까지 올라가 있는 벌마의 스타의 바로 동생으로서 얘는 암말이지만 앞으로 이제 기대치를 갖고 있는 거고, 특히 일반 편성에서는 충분히 자신의 능력을 꾸준하게 발휘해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1600m 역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지난 이제 4등급 승군전이었죠. 1400m에서 3착을 했지만 좀 아쉬웠던 그런 결과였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서울의 7경주 국산 4등급 기대주들이 1400m에서 맞붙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빨랐습니다.
8번이었는데 아주 좋은 스타트 능력을 보여줬고, 근데 게이트가 외곽이다 보니까 이제 따라가는 작전을 구사했었죠.
9번 지구라디와 8번 플라잉스타. 안쪽에서는 빠르게 1번 메가드론과 4번 블랙건이 출발하면서 안쪽 1번 메가드론과 4번 블랙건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을 바깥쪽으로 8번 플라잉스타 그리고 9번 지구라디는 근소한 간격으로 3, 4위로 따라붙습니다.
이때도 사실 선행을 욕심냈다면 충분히 선행이 가능한 경주였는데, 이제 1400m 첫거리이고 또 게이트도 외곽,
선두 4마리 뒤쪽으로는 7번 신의 반전과 안쪽에 3번 엑셀런트, 바깥쪽으로 6번 구름여왕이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이제 4등급 승군전이었다는 이제 이런 점을 이제 감안해서 이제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쳤는데, 결국은
하위권에는 5번 걸작권이 따라가면서 이제 3코너 돌파 직전입니다.
그러면서 레이스가 꼬였던 승군전이었습니다.
9번 지구라트 반발씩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메가드래곤, 바깥쪽으로는 4번 드래곤 두 마리가 호위하면서 8번 플라잉스타까지 바깥쪽 4위까지 4마리의 접전 속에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그렇게 빠르게 빼주지 못하면서 이제 자리 선점에 실패를 했고, 오히려 외곽에 있던 지구라트가 이제 선행을
그 뒤쪽으로는 3번 엑설런트 퀸과 5번 걸작원이 이제 6위권 모습 보이고 있고 6번 한여왕이 바깥쪽으로 7위, 이제 7번 신의 반전이 8위로 따라붙으면서 4코너를 서장했습니다.
넘어가면서 앞선을 주도를 했죠. 그러면서 플라잉스타는 계속 외곽으로 돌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3차까지 버텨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계속된 선두는 9번 지구라트, 안쪽 1번 메가드래곤 두 마리의 격차 반바시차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입상에는 실패를 했지만 능력을 보여줬고, 이제 차기 경주는
3세수간은 9번 지구라트, 안쪽에 역시 3세수간의 1번 메가드래곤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고 한가운데를 노리는 5번 걸작원과 8번 플라잉스타입니다. 앞말들이 더 중반에 힘을 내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런 아쉬움을 지어내면서
8번 플라잉스타와 안쪽에 5번 걸작원, 외곽에는 9번 지구라트가 자리하면서 외곽으로 사행하는 9번 지구라트를 앞세우고 안쪽에 5번 8번입니다.
성적을 내줄 수 있다 모습을 보여줬던 지난 4등급 승군전 1400m였습니다.
지구라트와 안쪽 걸작원 그리고 플라잉스타 세 마리 앞서가 있습니다.
이번에 1600으로 이제 거리가 늘긴 했지만 이제 편성상 이제 앞선에 나설 수 있는 흐름, 게이트가 좋다면 선행은 수월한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치즈 마라우즈와 경합훈련을 해주고 있는 플라잉스타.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